이사야 53장. 누가 우리의 전한 것을 믿었으며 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는가? 또 그는 그분 앞에서 연한 새싹같이 자랄 것이며 마른 땅에서부터 뿌리 같을 것이라. 그에게는 볼만한 것이 없으며 위엄도 없으니 우리가 그를 볼 때 풍채도 없고 그를 흠모하지도 않았도다. 그는 멸시를 당하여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고통의 사람이며 고난을 알고 또 그들의 얼굴들을 숨기는 것 같이 그는 멸시를 당하였고 또 우리는 그를 존경하지 않았도다. 그럼에도 그는 우리의 고난을 지시고 또 우리의 고통 그것들을 대신 짊어지셨으나 그러나 우리는 그를 하나님이 손 대셔서 맞으며 창피를 당하는 것으로 생각하였도다. 그러나 그는 우리의 범죄를 위하여 찔리셨으며 우리의 죄책을 위하여 상하셨도다. 우리의 평화를 위해 징계를 그에게 있게 하시니 또 그의 채찍의 상처로 우리가 치료되었도다. 우리 모두는 양같이 길을 잃고 우리는 각자 자기 길로 향하였으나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책을 그에게 대신 당하게 하셨도다. 그는 압제를 당하고 또 그는 고통을 당하였으나 그러나 그는 자기의 입을 열지 않았으며 살육당하기 위한 어린 양같이 끌려갔으나 그러나 겉을 깎는 자 앞에 암양같이 침묵하였고 또 그의 입을 열지 않았도다. 그는 압제와 재판에서부터 취해짐을 당하였고 또 누가 그의 세대에 관하여 누가 생각하겠는가? 이는 그는 살아있는 자들의 땅으로부터 잘려졌고 내 백성의 범죄를 인하여 그에게 상처가 있도다. 또는 그의 무덤은 사악한 자들같이 놓였고 또 그의 죽음은 부자와 함께 있었으며 그는 폭력을 행하지 않았고 그의 입에는 거짓이 없었도다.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를 고통으로 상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니 주께서 그의 영혼을 배상제로 주실 때에 그는 씨를 볼 것이며 날들을 오래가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뜻은 그의 손안에서 형통할 것이라. 그는 그 영혼의 노고를 보고 또 그는 만족할 것이라. 의로운 내 종은 그의 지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할 것이며 또 그는 그들의 죄책들을 짊어질 것이라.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많은 것을 나눌 것이며 그는 힘 있는 자들과 함께 탈취물을 나눌 것이다. 왜냐하면 그는 자기 생명을 죽음까지 내버렸으며 또 그는 범죄자들과 함께 여겨졌으며 그리고 그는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였으며 범죄자들을 위해 중보하셨기 때문이다.